만약 당신이 내일 아침 환율을 정확히 예측할 수 있다면 과연 얼마나 큰 부를 거머쥘 수 있을까요? 상상만 해도 짜릿한 일이죠. 매일 수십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이 국경을 넘나들며 움직이는 이 거대한 환율 시장에서 과연 전문가들은 미래를 꿰뚫어 볼 수 있을까요? 아니, 애초에 환율이라는 것이 인간의 예측이 가능한 영역에 속하는 것일까요? 참으로 흥미로운 질문입니다. 환율은 우리 일상의 크고 작은 부분에 그리고 국가 경제의 흐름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해외여행을 갈 때 환전하는 순간부터 우리가 마시는 커피나 사용하는 스마트폰의 수입 가격이 오르내리는 것, 심지어는 국내 기업의 수출 경쟁력에까지 깊숙이 관여하고 있죠. 하지만 그 중요성에 비해 환율이 왜 이렇게 끊임없이 오르내리는지, 또 전문가들은 어떤 방식으로 이 복잡한 흐름을 읽으려 하는지는 여전히 많은 사람에게 베일에 쌓인 미스터리처럼 느껴질 겁니다. 저희는 오늘 바로 그 베일을 한 꺼풀씩 걷어내 보려 합니다. 단순히 정보를 나열하는 것을 넘어 환율 예측의 본질과 그 안에 숨겨진 인간의 지혜, 그리고 때로는 욕망까지도 함께 탐험해보는 지적인 여정을 떠나볼까 합니다. 세계 경제의 거대한 파도를 읽어내려는 전문가들의 시선을 빌려 환율이라는 복잡한 퍼즐을 함께 맞춰보는 시간 기대되지 않으시나요? 자, 그렇다면 이 끊임없이 요동치는 환율의 움직임, 그 근본적인 원인은 대체 어디에서 찾아야 할까요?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환율은 매 순간 변동하며 우리를 놀라게 하곤 합니다. 거대한 스크린에 실시간으로 깜빡이는 숫자들이 춤을 추듯 말이죠. 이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다양한 힘들이 작용하며 환율을 움직이게 하는 것인데요. 가장 기본적인 원리는 바로 수요와 공급입니다. 어떤 재화든 그렇듯 특정 통화를 사고 싶어 하는 사람이 많아지면 그 통화의 가치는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반대로 팔려는 사람이 많아지면 가치는 떨어지는 것이죠. 예를 들어볼까요? 한국 기업들이 미국에서 반도체 장비나 원유 같은 물건을 많이 사오려면 달러가 많이 필요할 겁니다. 그러면 달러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 달러 가치가 오르고 상대적으로 원화 가치는 떨어지는 식입니다. 반대로 미국 기업들이 한국의 K-팝 콘텐츠나 자동차를 많이 수입한다면 원화에 대한 수요가 늘어 원화 가치가 오르게 되는 것이고요. 이처럼 국가 간의 활발한 무역 거래는 환율을 움직이는 가장 기본적인 하지만 매우 중요한 요인 중 하나가 됩니다. 하지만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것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돈에도 국경이 없듯이 자본 역시 이자를 좇아 끊임없이 국경을 넘어 움직이거든요. 바로 금리 차이가 환율에 미치는 영향인데요. 만약 한국의 기준금리가 미국보다 훨씬 높다고 가정해 볼까요?
그러면 전 세계의 투자자들은 더 높은 이자 수익을 얻기 위해 달러를 팔아 원화를 사들이려 할 겁니다. 마치 더 달콤한 꿀을 찾아 벌들이 모여들듯 자본은 더 높은 수익률을 향해 움직이니까요. 이렇게 원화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면 원화의 가치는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되고 환율은 하락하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반대로 미국 금리가 한국보다 높다면 투자 자금은 한국을 떠나 미국으로 흘러가려 할 테고 이는 원화 가치를 떨어뜨리는 요인이 될 것입니다. 세계 각국 중앙은행 회의실에서 신중하게 결정되는 기준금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 깨닫게 되는 대목이죠. 이처럼 금리 차이는 전 세계 자본의 흐름을 좌우하며 환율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곤 합니다. 또한 한 국가의 무역수지도 환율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무역수지란 일정 기간 동안 한 국가가 다른 나라들과 상품이나 서비스를 주고받은 결과를 나타내는 경제 지표인데요. 만약 한국이 수출을 많이 해서 벌어들이는 돈, 즉 외화 수입이 수입을 하면서 나가는 돈, 즉 외화 지출보다 훨씬 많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나라에는 달러가 더 많이 유입될 것이고 이는 국내 외환시장의 달러 공급이 풍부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달러의 공급이 늘어나니 달러 가치는 자연스럽게 하락하고 상대적으로 원화 가치는 상승하는 압력을 받게 되는 것이죠. 마치 부산항에 빼곡히 들어선 컨테이너 선박들이 국가 경제의 건강 상태를 대변하듯 무역수지 흑자는 원화 강세 요인으로, 적자는 원화 약세 요인으로 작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국가의 경제 성장률, 물가 상승률, 고용 지표 같은 다양한 것이 경제 지표들이 환율에 복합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한 국가의 경제가 튼튼하고 미래 성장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되면 해외 투자자들이 그 나라에 기꺼이 투자하고 싶어 할 테고 이는 해당 통화의 수요를 증가시켜 가치를 끌어올리는 요인이 되죠. 반대로 경제 상황이 좋지 않다면 투자자들은 불안감을 느끼며 자금을 회수하려 할 것이고 이는 통화 가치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환율은 단순히 숫자의 변동이 아니라 세계 경제의 복잡한 방정식이 실시간으로 풀려나가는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거대한 방정식의 가장 기본적인 요소들을 심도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처럼 복잡하게 움직이는 환율의 미래를 읽어내기 위해 전문가들이 어떤 도구를 사용하는지 그 첫 번째 방법론인 기술적 분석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지난 시간에 예고해드렸던 것처럼 이처럼 복잡하게 움직이는 환율의 미래를 읽어내기 위해 전문가들이 어떤 도구를 사용하는지 그 첫 번째 방법론인 기술적 분석의 세계로 함께 떠나볼까요?
기술적 분석은 마치 과거의 흔적을 통해 미래를 엿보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경제학적 이론이나 기업의 가치보다는 오직 가격과 거래량이라는 숫자 자체에 집중하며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가 반복적인 패턴을 만들어낸다고 믿는 접근 방식이죠. 마치 우리가 밤하늘의 별자리에서 특정한 형태를 찾아내듯 과거의 환율 차트에서 반복되는 패턴들을 발견하고 이를 토대로 미래의 가격 움직임을 예측하려는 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기술적 분석 도구 중 하나는 바로 차트 패턴입니다. 예를 들어 환율이 특정 가격대에 두 번 도달한 후 하락하는 상봉형 패턴이나 머리 모양과 양쪽 어깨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이름 붙여진 헤드앤숄더 패턴 같은 것들이 있죠. 이러한 패턴들은 시장의 참여자들이 특정 가격대에서 매수 혹은 매도 심리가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일종의 발자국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울 것입니다. 이외에도 특정 기간 동안의 평균 가격을 선으로 연결한 이동평균선은 환율의 추세를 파악하는 데 유용하게 활용됩니다. 마치 강물의 잔물결을 무시하고 큰 물줄기의 방향을 파악하듯 단기적인 변동성은 걸러내고 장기적인 흐름을 읽어내는 데 도움을 주는 것이죠. 또한 환율이 특정 지점에서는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반등하는 경향을 보이는 지지선과 반대로 특정 지점 이상으로 오르지 못하고 하락하는 경향을 보이는 저항선도 기술적 분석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마치 공이 바닥에 닿으면 다시 튀어오르고 천장에 닿으면 내려오는 것처럼 이 선들은 심리적인 매수, 매도 벽 역할을 하며 환율 움직임의 중요한 변곡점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기술적 분석은 다양한 차트 지표와 패턴을 통해 시장의 흐름을 읽어내려 노력하지만 그 본질적인 한계 또한 명확합니다. 과거의 데이터가 미래를 100% 보장하지 못하며 예측 불가능한 외부 충격에는 취약하다는 점이죠. 마치 흐린 날씨 예보를 보고 우산을 챙겼는데 갑자기 맑게 개는 것과 같다고 할까요? 그렇다면 단순히 과거의 흔적만을 쫓는 것이 아니라 경제의 큰 그림을 통해 미래를 그려보는 방식은 없을까요? 당연히 있습니다. 바로 기본적 분석이라는 방법론이죠. 기술적 분석이 환율이라는 나무의 잎사귀 하나하나의 움직임을 보는 것이라면 기본적 분석은 그 나무가 서 있는 숲 전체의 건강 상태를 진단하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분석 방식은 한 국가의 경제 성장률, 물가 상승률, 고용지표, 정부 정책, 그리고 국제 정세와 같은 것이 경제 변수들이 환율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깊이 파고듭니다.
환율의 움직임 뒤에 숨어있는 왜라는 질문에 답을 찾으려는 노력인 셈이죠. 예를 들어볼까요? 만약 미국 연방준비제도 Fed가 기준금리를 인상한다고 발표하면 미국 달러 예금의 매력이 커지니 전 세계 투자자들의 자금이 달러로 몰려들면서 달러 가치가 상승하는 압력을 받게 됩니다. 반대로 한국의 무역수지 적자가 지속적으로 발표된다면 이는 국내에서 해외로 나가는 외화의 양이 들어오는 양보다 많다는 신호로 해석되어 원화 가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고요. 또한 한 국가의 경제 성장률이 높고 고용시장이 탄탄하다는 소식은 해외 투자자들에게 그 나라의 통화가 안전하고 매력적인 투자처라는 인식을 심어주게 됩니다. 마치 튼튼한 뿌리에서 건강한 열매가 맺히듯 견고한 경제 펀더멘털은 해당 통화의 강세 요인으로 작용하는 경향이 있는 것이죠. 이처럼 기본적 분석은 단순히 숫자의 나열을 넘어 한 국가의 경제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세계 경제의 큰 흐름 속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종합적으로 파악하려는 시도입니다. 경제학자들이 복잡한 수식과 그래프를 통해 미래를 예측하려 애쓰는 모습, G7 정상회담에서 각국 정상들이 머리를 맞대고 세계 경제의 방향을 논의하는 장면, 혹은 각국 중앙은행 총재가 기자회견에서 금리, 정책의 방향을 발표하는 모습들이 모두 이 기본적 분석의 큰 틀 안에서 환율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사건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분석 방법은 서로 다른 시각으로 환율 시장을 바라보지만 결국에는 미래를 예측하려는 동일한 목표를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흥미롭지 않으신가요? 하지만 이처럼 정교한 분석 도구들이 모든 것을 설명해주지는 않는다는 사실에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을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환율 시장에는 경제 지표나 차트 패턴만으로는 포착하기 어려운 또 다른 거대한 힘이 작용하기 때문이죠. 바로 인간의 심리와 예측 불가능한 사건이라는 그림자입니다. 아무리 꼼꼼하게 경제 지표를 살피고 과거의 차트에서 의미 있는 패턴을 찾아냈다고 하더라도 시장 참여자들의 집단적인 심리적 요동이나 전혀 예상치 못한 사건 앞에서는 속수무책일 때가 많습니다. 생각해보세요. 특정 통화에 대한 대중의 기대감이 한 방향으로 쏠리기 시작하면 이성적인 판단보다는 남들도 다 저렇게 하니까라는 군중 심리가 작용하면서 투기적인 움직임이 폭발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마치 어느 한쪽으로 쏠린 댐의 물줄기처럼 시장 전체가 특정 방향으로 맹목적으로 흘러가는 현상이 발생하곤 하죠. 합리적인 근거가 약하더라도 투자자들의 막연한 낙관론이나 비관론이 한데 뭉쳐 엄청난 파급력을 발휘하며 환율을 급등시키거나 폭락시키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주식시장에서 특정 종목이 이유 없이 상한가를 치거나 하한가로 추락하는 것과 같은 이치일까요? 이러한 심리적 요인은 환율의 움직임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고 기존의 분석 방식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변동성을 유발합니다. 여기에 더해 이른바 블랙스완이라고 불리는 예측 불가능한 사건들은 환율 시장에 거대한 충격을 던지곤 합니다. 상상해보세요. 어느 날 갑자기 발생한 대규모 자연재해, 예기치 못한 팬데믹의 확산, 혹은 한반도나 중동 지역과 같은 지정학적 요충지에서 터져나온 무력 충돌 소식 같은 것들이죠. 이런 사건들은 그 누구도 미리 예상하기 어렵고 발생했을 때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가히 파괴적입니다. 멀쩡히 잘 작동하던 경제 시스템에 갑작스러운 혈전이 생긴 것처럼 돈의 흐름을 멈추게 하거나 전혀 다른 방향으로 틀어버리면서 환율을 순식간에 요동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조차도 이러한 블랙스완 앞에서는 고뇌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많은 데이터를 분석하고 복잡한 모델을 돌려도 일어나지 않을 일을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이죠. 이처럼 시장 심리와 블랙스완은 환율 예측의 본질적인 한계를 명확히 보여주는 그림자 같은 존재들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전문가들은 이러한 복잡하고 예측 불가능한 환율 시장 속에서 어떻게 통찰을 얻고 대응해 나가는 것일까요? 단순히 기술적 분석과 기본적 분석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영역이 존재한다는 것을 인정하면서 그들은 보다 통합적인 사고방식으로 접근합니다. 마치 오케스트라의 지휘자가 수많은 악기 소리를 조화롭게 엮어 하나의 웅장한 음악을 만들어내듯 환율 전문가들은 다양한 정보를 하나의 큰 그림으로 엮어내는 데 집중합니다. 이들은 단순히 차트의 선이나 경제 지표의 숫자에만 매달리지 않습니다. 그 대신 전 세계를 아우르는 복잡한 정치적 역학관계, 각국의 문화적 특성, 그리고 미묘하게 변화하는 국제 여론까지도 환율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변수로 인식하고 끊임없이 주시합니다. 마치 숙련된 탐정이 사건 현장의 작은 단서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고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퍼즐을 맞춰나가듯 전문가들은 기술적, 기본적 분석의 결과물에 더해 자신들의 오랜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직관과 통찰력을 발휘합니다. 여러 대의 모니터 앞에서 실시간으로 쏟아지는 뉴스와 데이터를 분석하면서도 동시에 보이지 않는 시장의 흐름과 투자자들의 심리적 변화를 읽어내려 애쓰죠. 때로는 복잡한 데이터 모델링 프로그램을 활용해 방대한 정보를 처리하기도 하지만 결국 최종적인 판단은 인간의 지혜와 경험에 기반한 통합적인 사고에서 비롯됩니다. 이는 단순히 정보를 수집하는 것을 넘어 그 정보들 사이에 숨겨진 연결고리를 찾아내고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여러 시나리오를 미리 그려보는 고도의 지적 작업입니다. 마치 바둑기사가 수십, 수백 수 앞을 내다보며 전략을 짜듯 전문가들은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유연하게 대처하려는 노력을 기울입니다.
환율 예측은 완벽한 정답을 찾는 게임이 아니라 끊임없이 변화하는 시장의 본질을 이해하고 그 속에서 최적의 대응 전략을 찾아나가는 지혜로운 과정인 셈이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